자, 다음 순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요, 김상종 부산대 트루스 포럼 대표님께서 나오셔서 간단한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트루스포럼에서 청년 회원으로 활동 중인 김상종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이 대한민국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셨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고 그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일반 회사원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이 자리에 초청된 연사들 중에서 유일한 청년으로서 한 가지 뼈아픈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 자제분들이 다들 있으신 줄 압니다. 그 자제분들과 그 손자분들 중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그 가치관, 여러분이 지향하는 그 가치관과 동일한 생각을 하고 있다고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는 분이 얼마나 계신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은 계속 부산에서 사셨고 그 부모님들의 생각은 여러분들의 생각과 동일하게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그 산업화의 공을 인정하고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 중에 그 한 두 분입니다. 그러나 저는 제 인생의 대부분을 그분들과의 생각을 다르게 하고 살았습니다. 그 부분은 정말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그렇게 생각이 바뀌고 난 다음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렇게 위대한 대한민국을 우리 이 젊은 세대들은 다르게 생각하고 있을까? 그리고 산업화의 공과 민주화의 공을 왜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같은 훌륭한 분들이 아닌, 그리고 여기 계신 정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오신 그분들의 공이 아닌 몇몇 일부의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공이라고 생각할까? 그런 의문을 생각해봤습니다. 제가 짧은 소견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저희들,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과 저 포함한 저희들의 생각이 옳은 거는 맞습니다만 저희가 과연 그 옳은 것을 옳기 때문에 옳다는 이유가 아닌 다른 상식과 양심과 일반적인 지식에 근거한 설명을 충분히 해주었을까 하는 의문을 한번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그 젊은 세대는 여러분들과 나이가 아무리 많이 차이 난다고 하더라도 저희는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같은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과 2000년, 4000년, 몇만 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과의 차이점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과학기술은 끊임없이 진보하였지만 인간은 전혀 진보하지 않았다. 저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젊은 세대를 상대하실 때 강단에서, 식탁에서, 카페에서 차를 마시면서 식사하면서 간혹 목사님이 계신다면 설교 말씀을 하실 때에도 저희와 세대 차이가 나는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생각이 옳음을 옳다고만 설명하실 것이 아니라 한번 그들이 생각하는 언어로 그들이 자유롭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언어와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상식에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양심을 여러분들과 저희가 같다고 생각하고 설명하실 수 있다면, 그러면 저희 젊은 세대와 여러분들의 그 세대 차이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젊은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동일하게 생각하면서 연사로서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해결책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올바른 가치관과 그 올바른 대한민국의 공을 돌리는 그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같은 분들, 그리고 6.25 전쟁이 발발했던 그 이유인 북한이 주적이며 그리고 유엔군과 미군이 피를 흘리면서 지켜야 했던 그 대한민국 위대한 사랑스러운 나라가 옳다라는 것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가치관으로 이 대한민국이 지켜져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아주 단순하게 그들이 설득될 때까지 가르쳐야 하고, 그들이 설득되지 않는다면 그들이 관심사를 공부해서라도 저희들이 가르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느끼는 답답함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르신들이 설명하는 것들이 옳은 것을 인정하지만 설명하실 때 옳기 때문에 옳다라는 일종의 진영 논리가 저희에게도 있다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영 논리는 저쪽에 굉장히 많이 있는 걸 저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저들의 이데올로기가 옳기 때문에 이 현실과 상식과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계속해서 나라가 정책으로 만들어서 다음 세대가 그것을 따를 수밖에 없도록 계속해서 판을 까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내부에서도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저희 내부에서도 이유를 충분히 대지 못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교육했던 것은 항상 옳아왔기 때문에 젊은 너희들도 이것을 옳다고 생각해야 해.
아니면은 너희들 잘못 생각하는 거야. 이 정도 수준에서의 가르침은 저희 세대들이 받아들이지를 못하면서 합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을 좋아하는 저희 세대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지향하는 것은, 특별히 제가 속해 있는 시민단체인 트루스포럼이 지향하는 것은 보수주의 가치관입니다. 그리고 그 보수주의 가치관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동의하는 것들을 하나의 상식과 언어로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러한 설명이 부재하면 앞으로 대한민국을 지켜나갈 수 있는 힘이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하기에 이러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이러한 목소리가 계속해서 태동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보수주의 운동이 이제 시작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지만 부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 토요일에 부산대학교에서 보수주의 2020 컨퍼런스를 기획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부산에 와 있는 이유는 그 준비 모임을 하기 위해서이고, 특별히 오늘이 UN 70주년 기념의 날로서 이렇게 연사로서 초청받게 된 것을 굉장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저희 트루스포럼이라는 이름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들과 여러분은 세대 차이가 나지만 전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상식과 이성으로서 대화할 수 있는 존재임을 이 자리에서 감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 저희 청년들의 행보를 유심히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영원히 지키시고 보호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